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 중투, 연화동자, 그리고 무등사피 해가지고 5분 가지고 나왔는데요. 그 중에 이제 1번이 연화동자예요. 연화동자, 명명품 연화동자. 꽃이 아주 예쁘죠. 이제 사진은 이제 옆에 이렇게 올려드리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예쁜 그런 두화죠. 두화인데 조금 다르죠. 기와 두화죠. 그래도 예뻐요. 아주 예쁘죠. 1번이 연화동자 두 촉짜리고요. 연화동자 두 촉짜리. 그 다음에 중투. 중투는 이렇게, 그 전에 연화동자가 13cm에 한 0.7 정도 나오고요. 중투가 이거는 15cm에 한 0.7 정도 나오네요. 실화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고요. 자, 중투. 그 다음에 3번 무등사피. 무등사피인데 이게 한 2.5촉 정도 되네요. 2.5촉에 자마 하나 붙어 있고 11cm에 0.6 정도 돼요. 자, 무등사피. 명명품 무등사피고요. 자, 3번. 그리고 4번도 명명품 무등사피예요. 무등사피인데 이것도 이게 두 촉짜리고 자마 하나 있고 8cm에 한 0.5 정도, 사이즈가 8cm에 한 0.5 정도 나오고요. 두 촉에 자마 하나 있어요. 이것도 5번도 촉짜리 11cm에 0.4mm 정도 돼요. 폭이. 자, 두 촉짜리 연어. 자, 5번이었고요. 이렇게 해서 5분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자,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